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라 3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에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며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조금 전에 우리 찬양대 찬양 감사하는 성도여 그런데 우리가 마땅히 가야 할 곳이 있어서 거기 가니까 하늘집이 예비되어 있으니 천군 천사들과 더불어 영원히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양과 감사를 드릴 수 있는 귀한 은혜가 바로 지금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충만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무무의 오늘 뺄셈이라고 하는 글에 소개된 이야기 하나입니다. 미 항공우주국에서 1970년 4월 세 번째 달 착륙을 목적으로 우주선 하나를 쏘아 올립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폴로 13호입니다. 그런데 32만 1800km 이상을 날아오르더니 갑자기 산소통 중 하나가, 두 개의 산소통 중 하나가 폭발 사고를 일으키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나머지 산소통 하나도 폭발할 위험 가능성에 지금 놓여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갑자기 통신이 두절되고 산소통 두 개가 하나로, 그랬으니 산소 부족을 겪게 된 이 우주선은 이제 미아가 되거나 아니면 그걸로 끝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놀랍게도 엿새 만에 극적으로 무사 생환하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들이 그 정교한 우주선 그 자체를, 기계 작동 전체를 수동으로 그렇게 해내서 다시 돌아왔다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무사 생환했던 우주인이 인터뷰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주선 기체 자체가 이미 작동 불가능할 정도로 망가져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불가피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산소는 부족하고 모든 기계는 폭발 사고로 인해서 제대로 작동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게 도대체 뭐겠습니까? 그들은 미 항공우주국의 규정과 지시를 어기고 불가피하게 우주선의 모든 불을 끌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규정상 철저하게 금지하는 것이었지만 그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불을 끈 순간 놀라운 기적이 그들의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우주 공간에서 희미하게 보이던 우주 지구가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하고 6일 동안 계속 궤도를 따라서 선회하는 그런 와중에 태평양에서 형광빛을 발하던 해초 군락이 너무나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우주선 안이 깜깜할수록 지구상에 어디가 땅인지 어디가 바다인지 분명히 보였고, 심지어 바다 어느 쪽이 안전한 착륙 지점이 될 수 있는지 선명하게 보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주선을 수동 조작으로 그곳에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읽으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도 특별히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간다라고 하는데 때때로 오늘 우리가 붙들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붙들고 있는 그것이 우리 주위에 있는 희미한 불들을, 불빛을 붙잡고 혹시 그러고 있는 것 아닌가. 그래서 거기서 힘을 다 쏟고 있는 그 희미한 불빛도 언젠가는 사라질 것 같고, 그러면 모든 것이 다 끝날 것만 같아서 전전긍긍하는 그런 때도 너무나 많은데, 그런데 그 불을 끄면 우리가 보아야 할 그 빛이 우리 앞에 선명하게 등장하게 될 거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의지하고 있는 세상적인 그 불을 끌 수 있을 때 비로소 참 빛이 되신 주님이 보이기 시작하고 거기서부터 새로운 길을 모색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그렇죠? 12절을 한번 볼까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한편으로는 대성통곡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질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이죠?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함으로 사로잡혀 갑니다. 그래서 무려 70여 년이나 징벌의 시간으로 바벨론 포로 기간을 지내게 됩니다. 그러나 그 70년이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하나님의 언약대로 포로 귀환이 시작이 됩니다. 비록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 대부분이 그 땅에 남아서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을 관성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지만, 그러나 소수의 사람들만은 바사에서 귀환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각 성에 거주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 예수아와 총독 스룹바벨 중심으로 바로 그들이 모여 살게 됐을 때 가장 먼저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고 그리고 거기다가 번제를 드렸다고, 뿐만 아니라 매일 드리는 상번제도 드렸습니다. 또한 즐거움으로 예물도 드렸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이 처한 상황을 그림으로 그려보실 수 있습니까? 사실 에스라가 등장하고 있는 이 본문은 1차 포로 귀환 때로 보고 있기 때문에 실제 포로가 시작된 것으로부터 한 50년쯤 지난, 그러니까 징벌의 기간이 완전히 다 끝나지 않은 시간입니다. 근데 그들이 돌아와서 그야말로 포로 생활이 끝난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런 일들을 가능하게 할 수 있었을까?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우리가 첫 번 질문하게 되는 그런 요소들입니다. 6절 말씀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곱째 달 초하루로부터, 몇째 달이라고요? 일곱째 달 초하루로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처 놓지 못했다. 성전의 기초를 놓지도 못한 상태에서 그저 제단부터 먼저 만들고 거기다 번제를 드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들은 초막절을 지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처음으로 다시 하나님 앞에 서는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시 모으셨습니다. 포로로 72년을 보낸 이스라엘도 자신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와 다시 이렇게 모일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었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가 이렇게 모이게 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제정하신 방법대로 번제를 드리며 그분께 나아갔습니다. 이런 일들이 초막절기에 일어났다고. 그런데 이 초막절기는 사실은 유대인들의 추수감사절입니다. 특별히 유대 달력 일곱째 달은 굉장히 의미 있는 사건들로 가득 차 있는 그런 달인데, 오늘 우리 달력으로 하면 9월쯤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첫째 날 나팔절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라고 하는 신호의 나팔이 길게 울려 퍼지는 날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보니까 오늘 우리가 도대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열째 되는 날 욤키푸르라고 표현되는 대속죄일, 하나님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자기 기준을 따라서 살았던 지난 날들에 대해서 참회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로부터 5일이 지난 바로 15일이 되는 7월의 한 중간에 밭에서 난 곡식을 다 거두고 난 다음 그동안 보살펴 주시고 채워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면서 찬미하는 절기로 바로 초막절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7월 한 달이 어떻게 되고 있다고요? 추수감사절 그 한 달이 어떻게 되고 있다고요? 이것은 단순히 추수감사절기를 즐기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때 유대인들은 애굽 땅에서 선조들을 해방의 길로 이끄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깁니다. 비록 광야 생활 40년이었기 때문에 늘 초막을 짓고 거기에 머물면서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고 그렇게 밖에 할 수 없었던 그런 상황 속에서, 그야말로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세미한 손길은 그들을 만나와 메추라기로 반석에서 물을 내어서 40년을 한결같이 보호하시면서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다라고 하는 고백으로 감사로 하나님 앞에 서는 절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광야 같은 인생길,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광야 같은 인생길 살아오시면서 2018년 올 한 해가 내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으로 여기 자리하고 계십니까?
그러므로 추수절기는 단순히 지난 한 해, 한 해 동안에 베풀어 주셨던 모든 은혜에 대한 감사, 그야말로 한 해의 감사는 그런 절기가 아니라 바로 이 자리에 서게 될 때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고 오늘 우리가 어떻게 이 자리에 있게 되었는지 다시금 스스로 새롭게 하면서 내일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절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도 이맘때쯤이면 한 번쯤 떠올리게 되는 시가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추수감사절기에 이 시를 소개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김현성 시인의 감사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시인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더 다수운 것은 감사하는 마음이라고 노래했습니다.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그거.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은 언제나 은혜의 불빛 앞에 오늘 우리를 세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농부들이 기쁨으로 거두는 땀의 단들보다도, 파도를 헤치고 돌아온 저녁 항구의 배보다도, 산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주택가의 포근한 불빛보다도 바로 우리 마음을 더 풍성하게 만드는 것은 감사하게 하는 마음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도 그 시인은 그 다음에 이렇게 노래합니다. 받았기에, 누렸기에, 배불렀기에 감사하지 않는다. 여러분, 받았으면, 누렸으면, 배불렀으면 그러면 감사가 더 풍성할 것 같은데 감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로 오늘 우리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바로 거기에서 우리의 눈길이 머물 수밖에 없는 바로 그런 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죠? 그래서 이 시의 마지막 연에는 이런 구절로 마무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 그것은 곧 아는 마음이다. 내가 누구인가를, 그리고 내 주인이 누구인가를 깊이 아는 마음이다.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내 주인이 정작 누구인지를 깊이 아느니만이 진정한 감사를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 감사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앎에서 나오는 겁니다. 돈을 내고서 배워서 아는 그런 지식이 아니라 깨달음입니다. 나는 너무나 보잘것없는 존재인 것을 알고, 그러나 나의 주인 되신 그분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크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감사의 출발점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도 우리 마음속에 간직하게 되는 찬양곡 하나가 있죠. 나를 지으신 이가 누구시라고요? 나를 부르신 이가 누구시라고요? 나를 보내신 이가 누구시라고요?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러므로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 하도록 나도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다 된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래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살다 보면 이해할 수도 납득할 수도 없는 그런 일들을 많이 겪게 됩니다. 절망과 좌절의 늪 속에 빠져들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기 살아있어야 하죠. 왜요? 바로 나를 이 땅에 보내시고 불러 여기 세워주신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가 그랬지 않습니까? 그는 참으로 위대한 신앙을 인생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의 눈으로 본다고 한다면 그는 결코 행복한 삶을 살았을까? 그렇게 이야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 그의 삶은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따돌림 당하고 쫓기고 매맞고 비난받고 늘 죽음의 위협에 노출된 채로 그 인생 전체를 이끌었습니다. 오죽했으면 나는 날마다 죽는다라고 얘기를 했겠습니까? 그런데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했던 그의 고백은 그냥 해보는 말이 아닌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인생을 비극이라고 불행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감사함으로 자기 삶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그 소개해드렸던 그 찬양 그대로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보게 되면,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내가 되었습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도들 가운데서 어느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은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자기가 바라는 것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부름받은 그대로 그분의 일을 할 수 있었다는 사실 그 자체가 그게 은혜이고 오늘 내가 여기 서 있는 이유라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도 유대인의 탈무드에 보게 되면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항상 배우는 사람이고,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고, 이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으로 만족하면서 감사하는 사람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감사는 어떻습니까? 유명한 부흥사 D.L. 무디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시카고 거리를 지나가면서 정신병원 앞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그 병원에서 갑자기 한 사나이가 뛰어나와서 무디에게 큰 소리로 소리를 칩니다. 여보시오, 당신은 건강한 정신을 가지고 사는 것에 대해서 감사해 본 일이 있습니까? 무디는 그때 충격을 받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런 일을 한 번도 감사해 본 일이 없었기 때문이었다고.
당신은 건강한 정신을 가지고 사는 것에 대해서 감사해 본 적이 있습니까? 너무나도 당연한 일인데 이게 감사의 조건이 되나요? 근데 놀랍게도 무디는 그 정신병원에서 뛰쳐나온 그 한 사나이를 통해서 크나큰 충격과 함께 감사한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다시 배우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고 보니 감사라고 하는 이 말, thank라고 하는 영어 그 자체가 생각해보고 생각해보니, think하고 또 think해보니 감사한 마음뿐이더라. 그래서 thank라고 하는 그 단어가 think라고 하는, 생각한다라고 하는 그 단어에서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감사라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감사는 어디서부터 지금 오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더 볼까요? 11절에 보게 되면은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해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그들이 찬양하며 감사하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다시 시작하시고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들은 이 감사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기껏해야 성전 지대, 곧 기초 공사만 했을 뿐인데, 여러분 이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기껏해야 성전을 다 지은 것도 아니고 기초 공사만 했을 뿐인데, 더더군다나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제사장과 레위인과 족장들 중에 여러 노인들이 사로잡혀가기 전에 원래 그 자리에 있었던 성전을 보았는 고로 통곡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통곡은 백성들이 즐거워서 찬송하는 소리와 섞여서 찬송하는 소리인지 통곡하는 소리인지 분별하기 힘들 정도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지어진 스룹바벨 성전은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크기나 재료나 외형에 있어서 정말 형편없는 그런 수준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학개서 2장 3절에 보게 되면 너희 중에 남아있는 자 곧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이 없지 않냐? 라고 이야기할 정도였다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그랬습니다. 게다가 스룹바벨 성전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임재의 표상으로 여겼었던 법궤, 곧 언약궤도 없었습니다. 솔로몬 성전이 무너지면서 어디로 사라졌는지 다시 그 법궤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흔적이 어디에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중에 헤롯 성전이 무너지고 난 다음에 티토 장군에 의해서 성전에 있는 모든 기명들이 옮겨가는 그런 과정에서도 지금 로마의 개선문을, 티토 장군의 개선문을 보게 되면 거기에 부조로 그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거기에도 법궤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학개 2장 9절에서 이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고 조금 있으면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만한 만국의 보배가 이르게 되므로 영광이 충만하게 될 것이라고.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성전을 완성하실 그때가 이전에 이전 영광보다도 나중 영광이 훨씬 더 클 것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었던 바벨론 포로 70년, 이것은 징벌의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제는 한없이 부족한 채로지만 제단을 그 터 위에 세우고 그 위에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그리고 6개월 동안 준비한 끝에 성전 기초를 놓게 되었을 때 그들의 감사와 감격이 어떠했느냐라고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회복의 은총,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야말로 은혜 위의 은혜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각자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의 2018년은 어떠했습니까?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여전히 회복의 은총, 그러므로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은혜 위의 은혜로서 오늘 우리는 지금 여기에 서 있습니까? 여전히 다시 시작하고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 위에 그야말로 은혜로 여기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것입니까? 그런 의미에서 다시금 김현성 시인의 시구 그대로 감사하는 마음은 나를 아는 마음이고 주인이 누구인지를 아는 마음, 그렇다고 한다면 그 아는 것을 이 땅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낼 수 있겠습니까? 그 감사는 오늘 우리의 눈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하시지 않나요? 이런 이야기가 있죠. 바꾸어 보면 놀라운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진 글입니다. 10대 자녀가 반항을 하면 그건 아이가 거리에서 방황하지 않고 지금 집에 있다는 것이고, 지불해야 할 세금이 있다고 한다면 그게 나에게 지금 일할 수 있는 터전이 있다는 것이고, 파티를 하고 나서 치워야 할 게 너무 많다면 그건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는 것이고, 옷이 몸에 좀 낀다면 그건 지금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깎아야 할 잔디, 닦아야 할 유리창, 고쳐야 할 하수구가 있다면 그건 나에게 집이 있다는 것이고, 정부에 대한 불평불만의 소리가 많이 들리면 그건 언론의 자유가 있다는 것이고, 주차장 맨 끝 먼 곳에 겨우 자리 하나가 있다고 한다면 그건 내가 걸을 수 있는 데다가 차도 있다는 것이고. 그런데 이 글을 읽다가 아까 일부 예배 끝나고 나서 장로님 한 분이 하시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됐습니다. 아직도 장애인 파킹랏에다가 여러분들 차를 대십니까? 그 불평불만의 소리가 들려온다고 그래요. 근데 어떤 집사님 한 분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순천시에서 개발된 앱이 있는데 누군가가 사진을 찍어서, 불법 주차를 한 사진을 찍어서 거기다 올리게 되면 포상금으로 무조건 3만 원씩을 준대요. 근데 재미있는 것은 교회의 파킹랏이 그게 타겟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죠? 아니, 왜 거기다가 차를 댑니까? 혹시 공공장소에 가서 장애인 주차장이다 여러분 차 대십니까? 근데 왜 교회만 오면 아무렇지도 않게 거기다 대십니까? 그래서 이것이 몇 번 반복되다가 보니까 불필요하게 주차 관리하시는 분들이 주차 안내를 위해서 그냥 더우나 추우나 일하시는 그분들이 찍어서 올리는 것처럼 오해를 받아가지고 볼멘 소리를 듣는가 봐요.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주차장 맨 끝 먼 곳에 겨우 자리가 하나 있다면 그건 내가 걸을 수 있는 데다가 차가 있다는 증거이고, 난방비가 너무 많이 나왔다면 그건 내가 따뜻하게 살고 있다는 것이고, 교회 뒷자리에 앉은 아줌마의 엉터리 찬송이 영 거슬린다면 그건 내가 그 찬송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다는 것이고, 세탁하고 다림질해야 할 일이 산더미라면 그건 나에게 입을 옷이 많다는 것이고, 온몸이 뻐근하고 피로하다면 그건 내가 열심히 일했다는 것이고, 이른 새벽 시끄러운 자명종 소리에 깼다면 그건 내가 지금 살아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메일이 너무 많이 쏟아진다면 그건 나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는 거지요. 마음속에 나도 모르게 일궈진 불평, 불만들 바꾸어서 생각해 보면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다면 또 감사할 수 있는 일이라고.
무엇보다도 고통받는 이들의 삶의 자리에 우리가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것도 엄청난 감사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될 줄 압니다. 그게 주님께서 주신 마음이니까. 감사하는 마음, 나를 아는 마음이고 내 주인이 누구인지를 아는 마음이라고. 바벨론 포로 70년을 마무리 짓고 그들이 돌아와서 자기 자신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번제하고, 그리고 6개월 동안 준비해서 성전의 기초를 놓으면서 한쪽에서는 통곡이 있었고 그러나 한쪽에서는 찬양과 함께 정말 기뻐하는 그 소리가 충만했다고 한다면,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확인하는 가운데서 오는 기쁨의 소리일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광야 같은 인생길 가는 그동안에도 하나님의 세미한 손길이 늘 함께 하시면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 그러므로 오늘 우리 삶이 주 안에서 복된 걸음을 걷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마음속에 새기시면서 이것이 이 한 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는 그런 감사의 제목이자 오늘 우리 마음 중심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